제물포는 인천광역시 중구 지역에 있었던 조선시대의 포구입니다. 그리고 제물진두의 진두는 배가 건너다니는 나루터를 뜻합니다. 병인양요와 신미양요를 거치면서 흥선대원군은 서양 오랑캐의 침략으로 더럽혀진 한강물을 천주교 신자들의 피로 씻어야 한다며 천주교에 대한 박해를 더욱 강화하였습니다. 제물진두는 조선시대 말 서양 문물이 유입되는 관문 중 하나였고, 서양 세력을 막는 의미와 서양과 내통한 천주교 신자를 처형하여 주민들에게 경계심을 주기 위해 이곳은 천주교 신자들의 처형 장소로 쓰이게 됩니다. 천팔백육십팔 년 사월 이십일 증거자 박순집 베드로의 이모부 손넙적이 베드로와 그의 부인 김씨, 손넙적이의 사위 백지문, 그리고 이마리아의 손자 총 네 명이 제물포에서 도끼로 순교하게 됩니다. 천팔백칠십일 년 오월 삼일에는 이승훈의 증손자 이영구, 이균구 두 형제와 이승훈의 손자 이재겸의 부인 정씨와 손명현, 백용석과 김하지 총 여섯 명이 제물진두에서 효수경중됩니다. 인천교구는 제물진두의 위치를 규명하여 이천십일 년 현 위치에 부지를 매입하여 성역화하였고, 이천십사 년 오월 제물진두 순교기념경당 축복미사를 봉헌하게 됩니다. 경당의 외관은 순교자들을 감싸 안아주시는 예수님의 손을 형상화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성지 입구 십자고상에는 예수님께서 한쪽 손을 뻗어주시고 계십니다.
삶에 지쳐 힘든 우리에게 늘 손을 뻗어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이곳 제물진두는 순교성지 외에도 특별한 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김대건 신부님이 부제품을 받고 입국하였다가 천팔백사십오 년 사월 사제품을 받기 위해 라파엘호를 타고 중국 상해로 떠난 곳이기도 합니다. 부산항, 원산항에 이어 세 번째로 개항된 제물포항은 선교사들이 조선에 입국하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칠월 이십이일 샬트르 성 바오로 수녀회 소속 네 분의 수녀님들이 제물포항을 통해 조선의 첫 발을 내디딘 곳이기도 합니다.
열 분의 순교자가 탄생한 제물진두 순교성지. 이곳을 방문하시는 모든 분들이 주님을 만나 삶의 힘을 얻고 순교자들의 용감한 믿음을 선물로 받고 돌아가게 되기를 기원합니다.